여기 아까 그 세탁실 있다고 그랬죠?
네.
아, 여기에요?
예, 이게 물 내려가는데 여기도 잘 내려가진 않아요, 지금.
그쪽을 향해 가긴 해요. 방에 소리가 나요. 가는 소리가.
소리가 나긴 해?
방바닥에서. 그래.
수압을 일단 넣어보고 할게요.
응.
걸리는데 기름인지 아닌지.
음. 아, 진짜.
5m 앞에 또 막혔네. 오, 작업을 더 많이 해야 되겠다. 그래서 또 막힌 거야? 체인으로 갑시다.
네, 여기는 기름 슬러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아니요, 아직 여기로 스프링은 안 나왔습니다.
네, 바로 나갑니다.
네.
지금 이게 깨끗한 물이 아닌 거죠?
이게 아마 그 바닥의 흙 때문에 그렇지 기름기가 있기는 해요.
아,
힘을 받는데 가까워진 거나요?
네, 거의 다 코앞에 온 것 같습니다. 한 30cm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곧 다가옵니다.
네.
네, 나왔습니다.
머리카락은 어디서 나왔을까요?
아, 이게 아마 그 뭐 화장실 세면대나 뭐, 네.
저희 저기 세탁실
네, 그런 데랑도 연결이 돼 있으니까요.
얘기 한번 해볼게요.
네, 철수세미 쪼가리 이런 것도 좀.
호스 다 뚫린 거죠?
네, 뚫렸습니다. 한번 내시경 나중에 딱 확인해 볼 거예요. 네, 이제 회수하셔도 됩니다.
뚫었어요.
네, 수고하겠습니다.
와, 줄 다 들어갔네요, 거의. 줄이 거의 다 들어갔네.
하나 좀 더 뺐어 내가.
마지막 줄은 안 쓰신 거죠? 9줄?
20m 끝단 부분에 흙이 많은데 되게 뻥뻥 여기 지금 나무 흔적들 보이시죠? 그래서 다 떨어낸 거예요.
네네네네.
아까 문제가 됐던 지점이 여기예요. 6m. 여기는 물에 좀 많이 잠겨 있네요. 그러니까 여기가 기울기가 안 좋은 거고, 물을 안 쓰는데도 지금 물이 고여 있죠.
예, 예.
그리고 그런데 여기 오면 이제 수면으로 나오죠.
네.
내시경이. 그러니까 중간에 물이 차 있는 댐처럼 쌓이는 구간이 있는 거예요.
있는 거예요.
네.
아.
그럼 이제 테스트 해볼 게 위에서 저기 뭐야 2층에서 물을 한번 틀어봐 주시겠어요?
계속 싱크대요?
네네네. 화장실 지금 물을 좀 틀어줄래?
화장실이요? 거기에요?
화장실은 여기서 나와서 흘러나가는 거고, 이번에 화장실 끄고 세탁실 바닥에서 물 한번 틀어줄래요?
네.
사모님 이제 이게 다 설명이 됐는데요.
네네.
보여드릴게요. 1층의 배관은 약 10m 정도를 전진해서 10.2m에서 밑으로 떨어져요.
네.
아래로 떨어져서 저 이제 2층에서 나오는 배관과 아래쪽에서 만나서 저기는 물에 잠겨 있고 여긴 지금 이제 뻥 뚫려 있고, 다시 쭉 꺾어서 여기서 한 10m에서 한번 꺾고요.
네네.
여기 8m 지점까지 와야 이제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와요.
음,
그러니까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서 떨어지기 전 이 구간이 기울기가 상당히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가서 여기 가득 차 있고 내시경이 다시 올라와서 가서 떨어지는 거예요.
다시, 예, 예, 예. 아, 예, 예,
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서부터 엘보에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내려 있는 거죠.
예, 예.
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.
아, 하다 보면,
그렇죠. 이 기름이 단단하게 끼게 되면 못 밀려 나가니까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뒤로 다시 넘치는 거예요. 이제 한꺼번에 부어볼게요.
괜찮아요.
두 개 다 내려갔어요.
안 넘친 것 같아요.
한 번만 더 다독다독 해볼게요.
하나도 안 흘린 것 같아요.
다 내려갔어요. 저렇게 쭉 하고 물이 완전히 빠진 소리가 나죠.
네네네. 소리, 예, 예.
시원하게. 지금 이제 완벽하게 뚫은 거예요.